삽 가능. 이번 판은 음, 그래도 조합은 우리가 좀 더 좋아. 넘어가면 헥스 맞고 죽는 거야. 뭐야. 오야.
수민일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아우, 힐 좋아요. 아유, 수민.
퍼블 백 개.
아유, 수민님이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퍼블? 바로 따지. 일단 웨이를 하나 막아. 정신 나갔다. 퍼블이 보인다. 아! 퍼블이 보인다! 퍼블이 보인다! 퍼블이 보인다! 아, 까비. 난 죽, 아, 안돼. 아, <laughs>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내가 백 개의 눈이 멀었어. 미안하다. 하지만 후석을 깔아놨다. 왜냐, 이제 에델린이 노포기 때문에 <laughs> 이번에 가갖고 죽일 거야. 야야야, 이거 노포래. 이거 노포, 이거. 노포, 노포. 먹어야 돼. 안돼, 엘딘. 멈춰. 내 거야. 아우, 야미! <laughs> 야미. <laughs> 아유, 맛있자용. 보셨죠? 이게 제가 또 막타의 귀재라니까. 이게 다 설계해놨다고. 뭐야 이건. 그냥 이거 딱 얼려놓고 지금 그냥 해. 오, 얼. 야미 야미. 아, 좋아요. 아, 엘딘님 훌륭해. 그냥 좋았어, 좋았어. 서, 섭외된 배우 아닙니다.
수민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슈발.
아이, 슈발이라니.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Thank you. 이게 다 설계였다. 어! 버틸만한데? 아우! 평타! 안 죽어. 공일 날라왔을 때 토르를, 그렇지! 아, 좋아요. 이온 캐논 파장? 야미. 좋습니다. 이게 난 죽었지만 두 명을 죽였다. 아주 좋습니다. 이 같네 이거. 이거는 열로 가야 돼 여기.
감시탑 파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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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 아우! 잡아줘 잡아줘. 그렇지. <laughs> 아, 나 근데 kill을 못 먹었어. <laughs> 이온 캐논 너무 세. 안돼. 아니, 아직 일 kill씩이야. Not bad, not bad. 어? 아그니를 지켜라 특명. 잠깐만, 이거 kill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 자식이 저리 가. 너 저리 가, 이 녀석아. 아, 왜 와? 아, 안돼. 엘딘이 kill을 많이 먹었어. 내가 먹어야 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kill을 어디서 따야 될까? 어디서 kill을 따야 야무지게 먹었다. 이거 지금 어, 어, 빨리 와주지 않을래? 여기 kill을 먹어야 돼, 얘들아. 아그니 come on. Come on 아그니. 여기 여기 여기야. 오잉? 여여여여여. 이렇게 해주고. 디스가 안돼. 나 디스해줘. 지금이니. 아이 까비. <coughs> 이 녀석 얼려. 얼려주고 고돌 먹고 어이 위로 갔다가 맞지롱. 요거나 먹어라. 아, 왜 나만 괴롭혀. 디스 바로 해주고. 불파 형파 대기 중. 형파 대기 중. 안돼. <laughs> 엘딘 삼 kill인데 이거 으뜨크 아니야. 아, 엘딘 삼 kill. 아직 희망 있어. 가능성 있거든요. 이 모몬가 형님이 일은 영이 아니라 했어. 야, 이거 어디 갔냐 이거? 여기 뭐가 있다. I'm watching you. 간척. 딱 지금 딱 요 녀석이 바로 바로 굴러가기. 아추 아추 아찬! 좋았다. 이게 바로 막타권이다, 요 녀석아. 좋아 좋아. 바로 티산 얼리기. 안돼 안돼. 이거는 내가 어떻게 먹을 수가 없어.
잔혹한 처단자.
내가 먹을 수가 없는 성질의 것이었어 이거는. 이온 캐논을 쬐는 평타. 아차우 아차우 와차우 오호.
이끄는
아, 일 kill 일 kill 일 kill 일 kill 일 kill 차이나. <laughs> 일 kill 차이나. 안돼. 좋아 얘들아, 잘하고 있어.
어! 요요요요요요요요 딜 딜 딜 딜 해줘. 안돼! 걸려줘. 아, 요 녀석 마방갑을 갔어. 어떻게 아카샤가 너무 개념이잖아. 아, 너무 개념이야. 디스. 아. 어우, 자식이 깜짝 놀랐잖아. 애 떨어질 뻔했네. 요 녀석 하나만. 그렇지. 어, 어떻게 하냐. 어, 아, 저 맛있겠다. 아! 야, 마방이라 살았어, 아카샤. 너무 개념, 개념템이야, 저거. 어? 한중, 한중. 와칭요. 디스중, 디스중, 디스중. 디스했어. 아, 야, 무적을 왜 켜? 킬 줘야지. 안 돼. 아우, 진짜. 아, Q 후반에 썼어야지. 요요요요요, 포탈. 아, 이 캐리어인데, 이거. 공일 마도사? 그렇지. 아, 엘딘이 고수구만. 할로 페테. 아주 좋아요. 근데 엘딘이 킬 먹은 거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안 좋은 거잖아. 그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엘딘 죽었어야 되네. 지금. 아, 라인에 걸렸어. 오. 네, 걸로. 디스하고 공일하면 슬로우가 걸려서. 아이고. 와하하하하. 돌려. 불파장. 좋았어. 일단 킬 하나 먹고. 왜 그래? 여기로 굴러. 와조 와조. 아, 까비. 킬 일 킬 차, 일 킬 차, 일 킬 차. 가능, 가능. 잠깐만, 이러면 생구를 갈 때가 아니잖아.
한번 해보겠다우. 이 아이템은 가질 수 없습니다.
바로 향채라 향파장 하나 더. 여기야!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 형님들! 여기 여기! 엥? 아, 야, 블링크 딱 해줬으면 불파 딱 하고 샥샥샥. 아, 트롤 신고라니. 제 기여도 안 보임? 무려 팔천인 팔천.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네. 괜찮아. 엘딘 킬만 아니면 되긴 해. 엘딘 킬만, 킬만 아니면 뭔들. 지금 온다. 아, 말쿠야 너무 아쉽다. 진짜 시도는 어마어마하게 좋았는데 음, 조금 아쉬웠어.
잡아. 에델린 잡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이온캐논 째면 안돼. 기다려, 기다려. 나무 파줘. 아씨. 저, 저거 잡아. 레오닉 잡아. 레오닉 잡아. 너무 건방져. 아, 이거 에델린. 얼어라, 얼어라. 안 온다. 볼케이노, 볼케이노, 화산 폭발. 어림도 없네. 일단 우리 용거를 지키지 않을래? 랭대에서 이렇게 가면 욕먹을걸요? 얘들아, 살려줘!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여여여. 굴러간다, 후. 안 돼! 이온캐논 안 돼! <laughs> 안 돼! 아니, 이거 노포잖아요. 이온캐논 왜 써? 아, 안 돼. 이온캐논 쓰면 안 돼. 아,
모든 파수병기.
아, 이 킬, 이 킬 어떡해. 이거 하나하나 딱 먹고, 체라로 하나 더 먹고. 아, 비켜, 비켜, 비켜. 어, 맞을 뻔했다. 음. 예뻐를 왜 맞냐? 가시 있어서 뭔가 가기가 좀 싫다. 공동 일 등 가능. 아, 내가 퍼블이면 컴뱃을 먹게 돼 있어요? 어? Hey, come on! Welcome to. 아, 디스 해봐! 디스 좀 해봐! 안 돼! 아, 진짜 come on! 짜오! <laughs> 아그니야, 나 너무 아프다. <laughs> 아, 이거 디스 빨리 했으면은 내가 <laughs> 잡았잖아. 불파에다가 페라를 쐈어야 되는데, 이거. 어, 야야야, 그거 말고. 내가 땡겨올게. 땡겨올게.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내가 갈게. 다시 돌아갈게. 옙. 내꺼. 내꺼. 그렇지. 아, 이거 진짜 아깝다. 방금 일 킬 땄으면은 일 킬. 아이, 진짜. 깜짝 놀랐네. 헥스. 오, 안티 타이밍 좋고요. 오, 디스하고. 디스하고. 무적 좋고요. 무적 좋고요. 다가 요렇게 지금 딱 가서 얘 안티 없거든요. 여여여여여. 아야야, 뺏겼어. 뺏겼어. 뺏겼다고. 디스, 디스 좀 해. 디스 좀 해. 아, 엘딩킬 아니라 다행이야. 요 녀석을 땡기고 막타 먹고 테라를 기다렸다가 지금! 아유 씨.
엘딩킬 아니야. 엘딩킬 아니야. 나가지 마라. 나가면 안 돼, 얘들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곧 간다. 킬러 간다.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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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니. 지금이니. 치, 아, 지금이니. 아, 야야. 아카샤야, 앞블링크 한 번만 더 해볼래? 슬로우 걸러다가. 숨어, 숨어, 이제. 킬각을 보기 위해 숨는다. 아! 독 싫어. 간다. 간다. 아우.
수민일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아, 계열받네, 진짜. <laughs>